New Swing. 안녕하세요, 최윤성 프로입니다. 저번 시간 저희가 백스윙을 세 시까지만 올리고 넘기는 동작, 피니쉬까지를 배웠습니다. 요 동작이 열 개 중에 일곱 개가 잘 맞는다고 하면 바로 진도를 나가면 되겠지만요. 만약에 공이 열 개 중에 일곱 개가 잘 안 맞는다고 하면은 전 영상을 하루 정도 더 연습하는 게 좋습니다. 자, 요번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제가 동작을 먼저 시범을 보일게요. 칠 번 아이언 백스윙을 세 시까지만 올라갔고요. 요 상태에서 이제 클럽이 올라가야 되는데 정확하게 왼쪽 어깨 높이까지 올라올 거예요. 클럽이 어깨 높이까지 올라오는데 손이 핀 상태로 올라오면 안 되고요. 코킹, 손목을 꺾으면서 올라올 거예요. 코킹을 한번 제대로 배워보는 거죠. 이때 중요한 게 옆모습 보여드릴게요. 코킹을 할 때 구십 도로 해도 안 되고요. 영 도로 해도 안 됩니다. 가장 좋은 거는요, 육십 도로 올라오는데 육십 도라고 하면 조금 헷갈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클럽을 구십 도랑 영 도랑 사십오 도로 올린다고 생각을 해서요. 이게 가장 좋습니다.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. 칠 번 아이언 세 시 올린 이후에 멈춰주시고요. 손이 위로 올라오는과 동시에 코킹을 주면서 사십오 도로 꺾어줄 거예요. 이때 앞모습을 보면 어깨랑 손이랑 수평, 클럽은 사십오 도 각도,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. 한번 나눠서 보여드릴게요. 칠 번 아이언 세 시에서 스톱, L자에서 스톱, 요렇게 멈춰주시면 됩니다. 이때 중요한 게 있다면 옆모습도 보여드릴게요. 양손이 명치 앞에 올 거예요. 칠 번 아이언 세 시에서 스톱, L자에서 스톱 했을 때 양손이 명치 앞에 있어야 됩니다. 손이 너무 뒤로 가도 안 되고 손이 왼쪽 어깨 쪽에 있어도 안 됩니다. 한번 요 동작으로 공을 하나씩 하나씩 쳐볼게요. 자, 클럽을 잡고요. 스탠스를 넓히고요. 엉덩이 빼고 무릎 살짝 구부리고요. 세 시에서 스톱, L자에서 스톱, 그 다음에 스윙. 하나, 둘, 셋. 여기서 중요한 게 있다면 급해지면 안 됩니다. 오래 머물수록 좋아요. 세 시에서 스톱, L자에서 스톱, 그 다음에 스윙. 템포를 전부 다 끊습니다. 그 이유는 무템포가 돼버리면은 순수하게 내가 바라보고 공을 떨어뜨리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이 동작이 된 상태에서 연결을 하면은 공 맞추기가 너무 편안합니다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그래서 처음에 조금 어려운 동작을 연습하는 거예요.
자, 클럽을 잡고요. 스탠스를 넓히고요. 엉덩이 빼고 무릎 살짝 구부리고요. 세 시에서 스톱, L자에서 스톱, 그 다음에 스윙. 하나, 둘, 셋. 여기서 핵심 포인트 아까 뭐라고 했었죠? 코킹인데 이 코킹을 잘 기억해야 돼요. 세 시에서 손만 당겨도 안 되고요. 손만 올라와도 안 됩니다. 손이 올라오면서 코킹을 넣어 주셔야 돼요. 이때 어깨랑 손이랑 수평, 클럽은 사십오 도. 이 모습이 앞면에서 보면은 니은자라고 해서 L자 모습입니다. 그리고 클럽은 정확하게 사십오 도라고 했지만요. 요 샤프트가 오른쪽 어깨를 기준해서 어깨뼈보다 내려가면 안 됩니다. 어깨뼈보다는 앞쪽에 있어야 돼요. 요거 꼭 기억해 주세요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클럽을 잡고요. 스탠스를 넓히고요. 엉덩이를 빼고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요. 아이언 클럽 세 시 올렸다가 아홉 시. 하나, 둘, 셋. 이 동작이 아니었죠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칠 번 아이언 세 시에서 스톱, L자에서 스톱, 그 다음에 스윙. 하나, 둘, 셋. 요렇게 연습을 하시는데 혹시나 top ball이 나오는 분들이 있으면요, 공을 치지 말고 눈을 감고 빈 스윙으로 바닥 치는 연습을 하세요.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눈을 감아야 돼요. 이 상태로 세 시에서 스톱, L자에서 스톱, 그 다음에 헤드 무게, 요 끝에 헤드 무게를 느끼시고 이 무게를 바닥으로 때리고 넘어오시면 됩니다. 그래서 눈을 감고 빈 스윙으로 바닥 치는 연습을 조금 하고 시작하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쳐볼게요. 자, 클럽을 잡고 스탠스 넓히고 엉덩이 빼고 무릎 살짝 구부리고요. 아이언 클럽 세 시 스톱, L자 스톱, 그 다음에 스윙. 하나, 둘, 셋. 요렇게 해서 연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피니시 동작에서 꼭 하나, 둘, 셋 쉬세요. 균형을 잡아야지만 조금 더 확률적으로 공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얘기했을 때 이미 공은 맞고 떠났는데 피니쉬가 뭐가 중요하냐라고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피니쉬라고 하는 게 나의 클럽이 지나가서 마지막 종착 지점에 도달을 합니다. 그러면 중간 궤도가 잘 나와야 그 궤도가 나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피니쉬가 이렇게 샤프트가 하늘 위로 올라가시는 분들을 보게 되면 클럽을 잡아당기게 될 거예요. 그래서 항상 샤프트가 사십오 도로 꺾이셔서 넘어오게 되면은 등 내지 목을 치게 될 거예요. 그래서 항상 클럽의 각도가 사십오 도로 넘어와서 피니시 때 등판 내지 목을 칠 수 있게 연습을 하시면 좋습니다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어, 가끔 가다가 이렇게 피니시 때 머리를 치는 선수들도 있기는 해요. 근데 이제, 어, 그 선수들 같은 경우 본인한테, 본인한테 맞는 스윙 스타일을 찾은 겁니다. 다시 한번 쳐볼게요. 자, 칠 번 아이언, 세 시에서 스톱, L자에서 스톱, 그 다음에 스윙. 하나, 둘, 셋. 오늘 이렇게 해서 부분 동작으로 세 시에서 스톱, L자에서 스톱, 오래오래 쉬고 연습을 해주시면 되고요. 요거는 한 박스에서 많게는 두 박스 정도 연습하시면 좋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